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오늘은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에서 아주 hidden card로 들어가 있는 내용이죠. 요건 몰랐지. 그 부분의 일부를 맛보기로 드리겠습니다. 요즘 여러분 덕분에 교재가 무척 인기가 있습니다. 지금 베스트셀러 부분 2주 연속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또 많이 도와주셔서 또 책이 잘 되고 있고 앞으로 더 잘 될 거라고 생각해서 미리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in advance. 이 사진은 제가 자랑스럽게 몇 번 보여드린 사진이죠. Grammar in Use 저자 레이먼드 머피 선생님이죠. 교수님이시고 이분과 뭐 식사도 하고 이분이 사실 제 강의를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한국 뭐 강사는 어떤 식으로 강의하나 직접 들어도 보시고 점심도 같이 드시고 티타임도 가졌던 이 기억을 잊지 못해서 이렇게 가끔 올려드립니다. 이분에게 배운 것은 단순하고 명료하고 명쾌한 강의를 해라. 그것입니다. 그래서 또 그런 맛보기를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김대균 영문법 요건 몰랐지. 한번 같이 맛을 보겠습니다. Can you see these blank of tiny fish darting around? 이 darting around는 뭐냐면 물고기가 그냥 막 톡톡 튀면서 송사리가 톡톡 튀면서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걸 가리켜요. 야, 이 조그만 돌아다니는 생선들 보이지? 아, 물고기들 보이지? 이런 뜻인데요. 그때 물론 여기는 이제 shoals, sheets 요 둘 중에 구분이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뭐 종이 한 장을 sheets 요 단어를 쓰고 shoal이 바로 정답이 되죠. 그런데 물어봅시다. 이 shoal과 school의 차이가 있어요. shoal과 school. 이거 알고 계셨어요? 아, 저는 고등학교 때 이렇게 배웠어요. A school of fish, a shoal of fish. 둘 다 돼. 그걸로 끝. 아, 그렇게 하면 안 됐습니다. 사실은 이걸 구분하는 거를 알려드려야 좋죠. School은 질서 있게 움직이는 떼를 가리켜요. 그리고 shoal은 무질서하게 움직이는 떼입니다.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송사리가 darting around, 톡톡톡톡 뭐 이렇게 또 질서도 없어요. 이런 것이 바로 shoal이라고 하고요. 이게 바로 school이에요. 좀 뭔가 떼지어서 질서 있게 움직이는 거. 참치떼 뭐 이런 거 있죠. 네, 그런 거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chool이 학생들이 조직적으로 모여 있는 곳 해서 학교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a school of fish가 왜 그런 뜻이 됐지? 그 떼지어 있는 거. 또 학교도 떼지어 있는 학생들이잖아요. 그게 뿌리가 같아요. 네, 그것도 원리적으로 이해해 보시면 좋죠. 요건 몰랐지.
알고 계신 척하네. 몰랐죠? 네, 이런 걸 배워보는 겁니다. 그리고요, 우리 통계학 하면은 statistics, economics, 뭐 mathematics 이런 거 S 붙었지만은 단수 그렇게 가르치죠. 맞아요. 그런데 statistics는 이게 통계학일 때는 단수예요. is. 그래서 statistics is the grammar of science. 그래서 이 통계학은 과학의 문법이다라고 칼 피어슨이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statistics are no substitute for judgment 하면 통계 수치들이 판단의 대체물이 될 수 없다고 또 헨리 클레이라는 사람이 말했어요. 이런 게 이제 김대균 영문법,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에 예문으로 들어가요. 이게 다 유명한 사람들의 명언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명언하면서 그 영어가 틀릴 리가 없죠. 그죠? 근데 여기 위에는 통계학이라 is고 그리고 아래는 통계 수치라 are가 되는 겁니다. 아셨죠? 이런 거. 요즘 제가 유튜브 라이브도 가끔 합니다. 그래서 라이브 때 많이 많이 또 와주시고 채팅에도 참여해 주시면 좋아요. 더 좋게는 이 화질 좋은 아프리카 TV로 영상을 보여드리는 김대균의 아프리카 TV 방송, 그거 많이 들어주세요. 그게 화질이 더 좋거든요. 라이브로 할 때. 그래서 김대균 토익킹 검색해서 아프리카를 많이 많이 들어주십시오. 매주 화요일은 또 정규 방송이지만 다른 맛집 먹방도 많으니까 재밌게 봐주십시오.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존재감을 드러내서 이래저래 재밌게 사는 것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상위 개념 명사는 대부분 셀 수 없는 명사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 chair, table, desk, bed 이런 게 가구들 하나하나죠. 이걸 다 모아서 그 윗 개념이 뭐예요? 가구예요. 가구. 그럼 이건 집합적 개념으로 셀 수 없는 명사랍니다. 그리고 뭐 복사기, 컴퓨터, 전화기, 뭐 전등, 뭐 카메라 이런 것들을 기계로 볼 수 있죠. 이것들의 상위 개념은 뭐예요? machinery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집합적 개념으로 셀 수 없는 명사라는 걸 알아두십시오. 또 dress, shirt, jacket, coat, pants, trousers 이런 거 다 해서 clothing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집합적 개념으로 단수 취급합니다. 물론 clothes 이것도 있죠. 근데 지금 clothing 집합 개념의 상위 개념 명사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여러 개의 시들이 집합적 개념으로 poetry. 그래서 지금 요 색깔로 나와 있는 것들이 다 uncountable인데 이렇게 원리적으로 설명드린 것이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입니다. 바로 이렇게 원리적으로 설명드린 것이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입니다. 책이 두 권인 거 아시죠? 김대균 영문법이 있고요. 이게 먼저 나왔죠. 그리고 영문법 문제집이 이번에 같이 나와서 두 개가 같이 힘을 받아서 지금 여러분에게 많이 도움을 드리고자 많이 알려지고 있고요. 지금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좀 공부를 해봐야 돼요. Interesting 하면 재미있는 거죠. 근데 그게 꼭 좋은 뜻만 있는 건 아니에요. 밥 먹다가 원어민이 It tastes interesting 하면 그 표정이 좀 그렇게 기쁘지 않아 보이면은 그 재미없고 맛이 없는 그 좀 이상한 음식이다 이거예요. 여러분, 맛이 재밌는데 먹다가 그게 맛있는 음식이 아니죠. 그게 이제 진짜 맛있는 음식은 뭐 다른 단어가 있잖아요. Exquisite. 그리고 이제 exquisite이라는 단어가 아주 진귀한, 맛있는, delicious도 있지만, 그래서 그런 단어들을 여러분이 따로 생각해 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티가 interesting하다. 그것도 재미없는 경우가 많아요. 뻔해야죠. 파티는 이런 단어들의 용법도 문법과 함께 같이 공부하면 여러분이 영어 실력이 부쩍부쩍 늘 거예요. 오늘자 매일경제신문에도 김대균 영어 칼럼에 여러분에게 학습법을 우리 아프리카 TV의 유명한 그런 초청된 선생님들, 통역사들 이런 분들의 글을 쭉 모아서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 마지막 부분에는 에이미 알리아, 미스터 선샤인에도 나와서 아주 인기를 끌었던 저랑 같이 EBS FM 김대균 토익킹도 진행하셨던 그 미녀 있어요. 캐나다 미녀. 그분의 그 영어 학습법이 쭉 나오는데요. 그것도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원문을 제대로 올려드릴게요. 이게 원래 원문인데 아무래도 칼럼은 다 들어가지 못했죠. 아무래도 그 지면 관계상. 그래서 이 내용도 이렇게 훑어보세요. 1, 2, 3, 4, 5. 요거만 잘 보셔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파티는 뻔해야 되죠. 그냥 interesting 하면은 이게 재미없는 파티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의미, 이것을 그 시츄에이션에 맞게 또 뜻도 제대로 파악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구문도 중요하지만 문법의 이런 내용에 대한 파악 능력도 같이 키워야 영어 실력이 늘고 문화적 이해도 늘고 영어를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잘하게 되죠. 마지막 팁입니다. 형용사가 나열될 때도 순서가 있습니다. 형용사가 여러 개 나열되어 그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할 때 다음 순서대로 나열이 됩니다. 한정사, a나 the 같은 거. 그리고 숫자가 나와요. 숫자가 앞쪽에 나와요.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저거 예쁘다, 어떻다, 그런 의견 있죠. 성공적이다, 뭐 이런 거, successful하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그 다음 크기가 나와요. 뭐 big, small, 뭐 tiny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모양을 나타내는 거, 이게 어떻게 생겼다, round, 둥글다, rectangular, 직사각형이다, 이런 거.
그리고 신구, 옛날 거냐 새 거냐, 색깔, 그 다음 출처, 재료 이렇게 나갑니다. 이거 다 외우기 싫죠. 그런데 최소한 이건 알아야 돼요. 처음에 관사, 그 다음에 숫자, 그리고 이 명사 바로 가까이에서 제일 꼴찌로 이 명사를 수식하는 거는 재료다. 재료. 그 바로 앞에는 출처다. 예를 들어서 Indian Stone Building. 그러면 인도가 또는 인디안이 만든 돌로 만든 그런 어떤 건물이다. 이렇게 말할 때 그 세 개를 만약 만들어서 한번 그 수치대로 하면 The Three Indian Stone Buildings 이러면 돼요. The Three Indian Stone Buildings. 그래서 앞에 관사, 수사, 그 다음에 출처, 그 다음 재료, 그 다음에 명사가 나오는 그 순서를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아요. 우리도 이 어순이 중요하다라는 거 알아요. 그래갖고 우리는 상호간에, 북한은 호상간에 이런 단어도 막 그 한문을 뒤집으면 나라가 바뀌는 거예요. 북한과 우리는 지금 이제 아무래도 남북이 지금 뭐 화해 모드라지만 아직은 다른 나라죠. 그죠? 네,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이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순도 잘 익히고 재미있게 공부하시면 돼요. 이걸 제가 중고등학교 때 관수, 대소성상, 신구, 재료 뭐 이런 식으로 외운 적이 있어요. 관수, 대소성상, 신구, 출처, 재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네, 그렇게 어릴 때 외웠던 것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여러분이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영어 공부하시고요. 늦게 공부하시는 분들은 건강을 잘 키우세요. 제 예전에 토익킹 수강생이셨는데 토익킹 애청자면서 수강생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토익 점수가 연세가 많으신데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테니스를 치시는 분이었어요. 운동을 하니까 정신관리, 건강관리가 돼요. 토익 2시간 시험 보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이 점수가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정신관리, 체력관리 잘하시고 늘 젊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항상 즐겁게 여러분과 행복하게 올해 제 어떤 그 꿈이랄까 계획 같은 것은 아주 그 참신한 젊은 친구들과 많이 만난다. 이런 게 하나 있고요. 캐시카우를 세 가지 새로 또 만들어 나간다. 이런 것이 있고요. 또 건강을 즐겁게 키워나간다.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계획을 잘 만드셔서 행복하게 성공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